첫 번째 결혼기념일. 2025년 봄, 두 사람의 첫 번째 결혼기념일이 다가왔다. 태수야, 벌써 1년이야. 정말 빨리 지나갔네. 행복한 시간은 빨리 간다더니. 태수는 영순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어릴 때 함께 놀던 안동의 냇가 사진을 크게 확대해서 액자에 넣어준 것이었다. 태수야, 이걸 어떻게? 인터넷에서 찾았어. 우리 추억이 담긴 곳이잖아. 영순은 감동해서 울었다. 60년 전의 추억과 현재의 행복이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이었다. 영순의 고백. 기념일 저녁 영순은 태수에게 진심을 고백했다. 태수야, 너한테 고마워. 뭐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줘서. 60년을 기다려줘서. 미안해, 영순아. 내가 더 일찍 찾아갔어야 했는데. 아니야. 때가 있는 거야. 지금이 우리한테는 가장 좋은 때였나 봐. 그래, 영순아. 우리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정말 행복하게 살자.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초 마을 사람들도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했다. 사장님들 보면 우리도 기분이 좋아져요. 진짜 사랑이 뭔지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특히 옆집 할머니는 영순과 친해져서 자주 차를 마시며 수다를 떨었다. 영순아, 너 정말 복 많이 받았다. 그런 남자 만나기 쉽지 않은데. 언니도 좋은 사람 만나실 거예요. 야, 내 나이가 몇인데. 하지만 너희 보면 희망이 생기긴 해. 건강한 일상. 두 사람은 규칙적인 생활을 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함께 바닷가를 산책하고 식당 일을 하고 저녁에는 함께 TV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태수야, 우리 참 평범하게 살고 있네. 평범한 게 제일 좋은 거야, 영순아. 맞아. 특별한 건 필요 없어. 너랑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매일매일이 소중했다. 나이가 많다 보니 하루하루가 더욱 귀하게 느껴졌다. 영순의 생일. 영순의 75번째 생일, 태수는 깜짝 파티를 준비했다. 서울에서 자식들도 내려오고 속초의 이웃들도 함께했다. 영순아, 생일 축하해. 태수야. 이렇게까지. 생일 케이크에 75개의 촛불이 켜졌다. 영순은 소원을 빌며 촛불을 껐다. 뭘 빌었어? 태수와 함께 100살까지 살게 해달라고 빌었어. 나도 같은 소원 빌었어. 두 사람은 웃으며 서로를 바라봤다. 태수의 과거 정리. 태수는 서울의 모든 일을 정리했다. 사업체는 아들에게 완전히 넘기고 집도 정리해서 속초에서의 생활에 집중했다. 아버지, 정말 괜찮으세요?
괜찮아. 이제 내 인생은 영순이와 함께하는 거야. 자식들도 아버지의 결정을 이해했다. 오랫동안 혼자 외로워하던 아버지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고마웠다. 소소한 행복들. 두 사람의 일상은 작은 행복들로 가득했다. 아침에 일어나서 잘 잤어? 라고 인사하는 것, 함께 아침밥을 먹는 것, 식당에서 손님들과 이야기하는 것, 저녁에 바다를 바라보며 차를 마시는 것. 태수야, 행복하다는 게 이런 거구나. 응, 영순아. 거창한 게 아니라 이런 소소한 것들이 진짜 행복인 것 같아. 계절의 변화와 함께 속초의 사계절을 함께 보내면서 두 사람의 사랑도 더욱 깊어졌다. 봄에는 함께 꽃구경을 하고 여름에는 바다에서 발을 담그고 가을에는 단풍 구경을 하고 겨울에는 눈 오는 바다를 바라보며 따뜻한 차를 마셔. 1년 내내 너와 함께 하니까 정말 좋다. 나도 그래, 태수야. 매 순간이 선물 같아. 영원한 사랑. 2025년 현재 태수와 영수는 여전히 속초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 비록 늦은 나이의 사랑이지만 그 어떤 사랑보다 순수하고 깊다. 가끔 서울에서 손자 손녀들이 놀러오고 속초 마을 사람들과 이웃처럼 지내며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 태수야, 우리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응, 영순아. 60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어. 두 사람은 여전히 매일 바닷가를 산책한다. 손을 꼭 잡고 걷는 모습은 젊은 연인들보다 더 아름답다. 다음 생에도 만나자, 영순아. 응, 태수야. 다음 생에서는 더 일찍 만나서 더 오래 함께 살자. 바다 위로 지는 석양을 바라보며 두 사람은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한다. 진정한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 60년을 기다린 사랑, 75세에 시작된 새로운 인생, 그리고 영원히 계속될 두 사람의 이야기. 그들의 사랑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이 이야기는 시니어 세대에 잊을 수 없는 첫사랑과 늦은 나이의 재회를 그린 픽션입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메시지를 담아 제작되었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